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배틀그라운드 소식인데요. 자, 배틀그라운드에서 스팀 사용자는 PC방 과금이 적용이 안됩니다. 플레이 언노운스 배틀그라운드를 스팀을 통해 PC방에서 하면 종량제 요금이 차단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자, 24일 카카오게임즈 김상구 이사는 배틀그라운드 미디어 쇼케이스를 통해 국내 정식 서비스 계획을 설명하며 위와 같이 전했는데요. 김상구 이사에 따르면 카카오게임즈와 밸브의 스팀이 제공하는 배틀그라운드는 동일한 버전을 이용하며 서버도 동일합니다. 그러나 게임의 접속을 위한 클라이언트가 틀립니다. 서비스 주체가 다릅니다. 때문에 PC방에서 스팀으로 배틀그라운드에 접속하면 PC방 종량제 요금이 차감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김상구 이사에 따르면 다음 게임은 이미 12,000개 이상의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에서 이미 많은 이용자가 게임을 구입했으나 더 늘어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배틀그라운드의 계정을 PC방에서 대여하는 서비스는 계정 도용 문제가 있고 우리가 의도한 방향이 아니라 이를 PC방 정액제로 바꾼다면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그럼 계속 뉴스를 알아보도록 하지요. 자, 카카오게임즈가 11월 14일 블루홀이 배틀그라운드 한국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카카오게임즈는 다음 게임 포털 내 배틀그라운드 공식 홈페이지를 만들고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24일 전했습니다. 전국 다음 게임 프리미엄 PC방을 사용하면 게임을 구매하지 않은 이용자들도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 배틀그라운드는 기존 글로벌 게임 플랫폼 스팀에서 서비스 중인 버전과 동일하며 콘텐츠로 구성합니다. 서버도 동일하며 해외 이용자들과 함께 게임을 할 수 있고 가격은 32,000원입니다. 내달부터 배틀그라운드가 설치되는 다음 게임 프리미엄 PC방은 전국 12,000여 개입니다. 굉장히 많군요. 카카오게임즈는 가맹 PC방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약 2개월간의 무료 프로모션을 거치고 그 뒤에 PC방 방문객들이 게임을 사용한 만큼 정해진 요금을 지불하는 종량제 방식을 채택합니다. 이날 카카오게임즈는 청소년 이용 불가인 배틀그라운드 외에도 15세 이상 이용자들이 즐길 수 있는 배틀그라운드 15세 팀 버전도 선보인다고 합니다. 청소년용 버전 출시는 내년 1분기로 예상합니다. 김상구 카카오 게임즈 이사에 따르면 보다 많은 이용자들이 배틀그라운드를 즐길 수 있도록 저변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배틀그라운드가 정말 선전하고 있군요. 역시 롤을 이긴 아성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많이 플레이하세요. 정말 재미있습니다. 자, 이상 게임 놀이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